솔샘역 1번 출구로 나와서 직진하다 보면 왼쪽에 SK 북한산시티 아파트 정문이 보여요. 그 길을 따라 쭉 위로 계속 올라갑니다. 그러면 아파트 왼쪽에 출입구가 또 하나 보이고 언덕 같은 길로 다시 올라가세요. 이 언덕으로 계속 올라가시는 길 말고 이제 아파트 주민들이라면 135동과 137동 사이에 또 등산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어요. 그 길을 이용하셔야 됩니다. 계단을 다 올라오셨으면 우측으로 곧장 가세요. 가시다 보면 산책로가 나오고 또 운동시설이 보이고 배드민턴장을 지나 조금 더 가시면 팔각정이 나올 거예요. 팔각정을 지나서 약간 내려가면 아까 솔샘역에서 올라온 길과 만나게 됩니다. 이제부터는 오르막길이 시작되는데요. 아파트 주민분들은 계속 직진해서 올라가시면 되고요. 솔샘역에서 올라오신 분들은 우측으로 오르막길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경사로가 약간 가파르긴 한데 조금 힘을 내서 올라가시고요. 거기까지 다 올라가면은 다른 쪽 반대 방향에서 올라오는 길과 만나는 삼거리가 있습니다. 그쪽에서 좌회전 하셔갖고 또 계속 직진하면 됩니다. 칼바위 공원 지킴터 방향으로 계속 가세요. 약간의 경사로로 올라가면 이런 휴게시설이 보이고요. 옆에 그네도 있네요. 그 다음에 운동시설이 있고 왼쪽에는 기와 지붕집이 있습니다. 그 옆에 안내도가 보이고요. 앞에 쪽에 공원 화장실이 보입니다. 그 화장실을 마주보고 오른쪽 방향으로 계속 올라가시는데 화장실 왼쪽 편으로는 간단한 평지 개념의 어떤 산책로가 데크로 되어 있는 산책로가 있어요. 그쪽으로 짧게 가실 분은 그쪽으로 가시고 산 방향으로 가시고 싶으신 분은 직진해서 가시는 게 좋습니다. 화장실을 지나 계속 올라가면 왼쪽에서 내려오는 길이 보이는데 개의치 마시고 직진해서 계속 올라가세요. 그러면 아주 숲속 같은 산책로가 나오고요. 칼바위 공원 지킴터 방향으로 가는 이정표가 보일 거예요. 그 옆에 계단이 있으니까 그 계단을 올라가시면 또 왼쪽에 팔각정이 보이고요. 계속 직진해서 가세요. 그러면 또 이렇게 경사로가 나옵니다. 경사로 끝까지 가면은 다른 등산로와 만나는 삼거리가 나오고요. 삼거리에서 왼쪽으로 우리는 갑니다. 그러면 이정표가 있는데 칼바위 공원 지킴터 방향으로 계속 가세요. 그럼 내리막에 이제부터는 한참을 내리막으로 가면서 철책길을 따라서 내려가게 되고요. 끝에 가면은 칼바위 공원 지킴터가 나옵니다. 그쪽으로 계속 올라가세요. 지킴터를 올라가자마자 왼쪽에 화장실이 보이고요. 우리는 오른쪽으로 그 출입구 쪽으로 들어가서 왼쪽으로 꺾어지면서 다시 오른쪽으로 돌면서 지그재그 방식으로 계속 경사로를 따라 올라가시면 됩니다. 이제는 갈림길이 없으니 계속 올라가시고요. 사진과 같은 장소가 나오면은 잠깐 휴식을 취하세요. 그렇지 않으신 분은 오른쪽으로 계속 올라가시고요. 이 경사로를 또 올라가면 평지가 나옵니다. 이 평지가 나오면 좀 한숨 돌리면서 계속 가시다가 또 이렇게 경사로가 나와요. 그럼 경사로를 계단을 따라서 계속 올라가셔서 왼쪽에 쉼터가 있는 것 같지만 여기서 쉬지 말고 오른쪽으로 더 올라갑니다. 이 바위 위쪽으로 바위를 밟고 올라가시는데 경사로가 심하지는 않아요. 바위 위에서 바위를 넘어가시는 방향으로 해서 계속 올라가시고 바위 끝에서 이제 오른쪽으로 바로 우리가 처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마당바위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까지 오시는데 보통 빠른 걸음으로 오시고 운동을 많이 하신 분은 한 35분 정도 걸릴 수 있고요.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한 1시간 가까이 걸릴 수 있습니다. 마당바위 위에서 강북구나 성북구 방향을 내려다 볼 수 있고요. 날씨가 좋으면 멀리 롯데 제2월드 타워까지 보이게 됩니다. 이곳에서 물이나 준비해 가시는 음료수, 김밥, 과일 등을 드시면서 휴식을 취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여기서 휴식을 취하신 후에 약 30분 정도 더 올라가시면 빠른 걸음으로 갈 경우에요. 올라가시면은 문필봉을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문필봉을 지나서 또 약간의 내리막과 오르막 좀 경사 심하고 등산로 조금 힘든 칼바위 고개를 넘어가면 대동문 방향으로 북한산 정상에 오르게 됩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다음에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